안녕하세요, 오유부부입니다. 오늘은 이 루미스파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천천히 사용법 알려드릴 거고요. 요 루미스파는 이 차 세안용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메이크업을 하신 분들은 가볍게 일 차 클렌징 해주시고 바로 루미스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헤드에도 물을 조금 묻혀주세요. 작은 원 가득 짜주시면 됩니다. 루미를 켤 때 안쪽 바깥쪽 헤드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이마부터 이마는 아래에서 위로 결 따라서 쭉쭉 올려주세요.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C자로 눈썹에서 눈가는 C자로, 여기도 똑같이 피부 결 따라서 이렇게 쭉쭉 올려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코. 루미스파 하실 때는 빈틈없이 헤드를 얼굴에 가까이 붙여주세요. 코도 빈틈없이, 그 다음에 여기 코 밑에도 클렌징을 해주시고요. 팔자부터 쭉. 네. 입가도 C자로 굴려주세요. 입술까지 쭉. 자, 방향을 피부 결 방향대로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. 여기 턱 밑부분까지 쭉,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마는 세로로 진행할게요. 이마는 세로로. 헤드가 얼굴에서 뜨지 않게 붙여주시고요. 눈가는 C자로, 그 다음에 콧대 부터 쭉. 입가는 C자로 굴려주세요. 쭉. 턱 밑부분도 쭉 올려주세요. 이렇게 하셔서 헤드를 톡 떼서 흐르는 물에 같이 씻어주시면 됩니다.
네. 세안 후에 미스트로 즉각적인 수분 공급 꼭 해주시고요. 요 루미스파는 아침, 저녁 하루에 두 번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헤드는 꼭 삼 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. 그 이유는 헤드가 소모성이에요. 그러니까 육안상으로 보이지 않지만 다 너덜너덜해진 헤드로 얼굴을 계속 클렌징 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꼭 삼 개월에 한 번씩 바꿔주셔야 되고, 만약에 내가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한다 라고 하시면 육 개월에 한 번씩만 바꿔주시면 됩니다. 루미스파는 사용 후에 요 모터 부분과 충전 단자 부분은 물이 안 닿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여기도 건조해 주시고 헤드도 건조해 주신 다음에 잘 보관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. 딥클렌징만 진짜 잘 해주셔도 굉장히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를 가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손 세안하지 마시고 꼭 루미스파로 세안하셔서 맑고 건강한 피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!